여기 사, 여기 요 라인 깨면 안 돼요. 여기 요거 깨면 안 되기 때문에 깨면 안 된다 그러면 반등하는 라인이죠. 그러니까 얼추 반등해. 그리고 여기서 아까 돌아 올렸다가 여기 깨면 안 돼요 했는데 깼죠. 그리고 반등할 때 여기까지 가자 했는데 여기까지 갔죠. 그리고 나서 어, 이렇게 흘러서 내렸어요. 여기 저점을 딱 깨면서 흘러서 내렸는데 그러면 여기를 깨면 안 되니까 이제 반등할 거 아니야? 화면이 안 맞아요? 화면이 왜 안 맞지? 맞는데? 화면 맞아요. 같은 화면인데? 지금 여기서 반등을 하죠. 과매도에 들어왔잖아. 과매도에 들어와서 반등하는 거예요. 근데 이 얘가 밑에 깔려있지. 이게 깔려있으니까 얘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기를 봐봐. 이렇게 매, 밑에 갔던 애를 끌고 올라올 때 어떤 일이 있나. 이 파란 애가 밑에까지 안 와. 그러면서 올라가. 지금 그렇죠. 그럼 반등을 조금 해준다는 얘기야. 그럼 지켜봐야겠죠. 지금 콜 셀 없으면 이제 지켜보다가 여기서 저 이제 콜 셀 아까 그걸 뺐죠. 어, 뺐으면 반등 어느 정도 한 다음에 뭐 다시 막아주든지 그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파란색이 같이 밑에 안 오고 빨간색만 갔다가 돌 하면 이게 초록색이 끌려 올라가요. 조금씩 조금씩. 이거 조금 더 길게 해서 그러니까 추세가 하방인 상태에서 어, 사 분이야. 나 네 시간을 들었는데 사 분이야. 지금은 뭐 들어 올려봐야 소용이 없지. <laughs> 사 분이었어. 미안해. 어쩐지 되게 빨리 움직인다 했어요. 어, 왜 이렇게 빨리 움직이지? 네 시간 차트인데. 자, 여기에서 지금 네 시간은 여기 이렇게 반등하면서 끌어올렸다가 끌려 내려가는 중이야. 그래서 과매도로 떨어졌다가 지금 그냥 마이크로 바운스 하는 거예요. 마이크로 바운스 하고 있고 여기는 깨면 안, 안 깰라고 하는 거지. 여기를. 안 깨려고 하는 건데 어, 안 깨려고 하면 요 위에 올라가 주면 좋고 요 위에 올라가서 가서 요까지 가주면 좋고 그 다음에 요 위에 딱 올라서지. 그럼 나이스. 이걸 하루 만에 다 할 수 있을까? 할 수 있더라고요. 인덱스들은 하더라고요. 지금 에이디엑스가 이렇게, 이렇게 된 거는 뭐라고 했어요? 이거는 과매도든 과매수든 얘는 마이너스 디엠아이가 이렇게 올라왔으니까 여기 당연히 과매도죠. 그럼 이건 뭐야? 이건 그냥 질러보는 자리야. 이럴 때는. 질러보는 자리예요. 우리 저번에 저점에 샀잖아. 질러보는 자리. 질러보는 자리에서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좀 내린 상태에서 얘가 이렇게 내려오고 있었지만 여전히 그러니까 변동이 큰 상태에서 플러스 디엠아이가 올라오니까 주가가 빨리 빠르게 회복을 한 거예요. 근데 여전히 아직은 에이디엑스가 높, 높아요. 아주 높진 않지만 높아요. 이 높은 상태에서 이 마이너스 디엠아이가 고개를 탁 쳐드니까 급하게 내려버린 거야. 급하게 내려버린 거고, 그 다음에 막 뉴스들에서 어닝이 안 좋을 거다라는 등 뭐 그런 뉴스들이 어제 막 이렇게 막 나왔잖아요. 저는 오늘 아침까지는 반등 <laughs> 괜찮을 거다, 안 죽을 거다. 오늘 아침에 판다 그러고 어제 밤에 막 샀잖아. <laughs> 내가 얼마나 그, 어, 유튜브나 막 이런 데서 막 나오는 걸 보고 밤에 떨렸겠어요. 그래서 차트를 좀 많이 뜯어봤어. <laughs> 어, 나 내일 죽는 거 아니야? 막 이러면서 아침에 어, 먹튀 한다 그러고 아침에 먹튀 했죠. 먹튀하고 밀려 내렸어요. 그러면 다시 뺀 것들을 이제 사들여야 되는 시간인가? 요거를 판단해야 되는데 요거를 깨는지 안 깨는지 확인하기 전에는 뭘 안 할 생각이에요. 그리고 얘 여기서 이렇게 확, 확 여기를 막 이렇게 확 치고 올라갈 뭐, 뭔가가 될 수 있을까? 아니면 혹시 여기를 여기보다 길게 만들어 놔야 갈 수 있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을 살짝 하는 거죠. 쫀 거지, 한마디로. 차트, 차트가 나를 쫄게 한 거지. 그러니까 요거가 깨지면 뭐 내릴 테면 내려라 이긴 해요. 저는. 어, 내릴람 내려. <laughs> 내릴람 내려. 여기 스파이도, 스파이는, 스파이는 그냥 잘 있네. 스파이는 잘 있어요. 뭐 음봉 때렸어도 어, 잘 있어. 잘 있고 여기 지지 있어. 뭐 얄포리 하긴 했는데 여기 지지 있고, 얘는 요 라인을 깨면 안 돼요. 사백육십, 사백육십이 점 사이 요거 깨면 안 돼. 요거만, 요거를 지켜줘야 다시 한번 올라갈 그럴 그, 어, 다시 한번 올라갈 것 같아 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깨면 생각을 다시 해야 돼. 차트에 대한 생각을. 지금은 여기서 내려와서 반등해서 육십팔 요 라인 거의 칠십 퍼센트 삼분의 일을 반등했다가 밀리는 거니까 전고를 가볼 만한 차트가 된 거야. 제가 요거 여기를 넘어서 서면 전고 간다 그랬잖아요. 사백팔십 보인다 그랬잖아요. 사백팔십을 보인다라는 게 사백팔십을 넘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조정을 했는데 튀어오른 게 삼분의 일을 튀어올라왔다고.
반만 튀어 오른 것도 아니고. 보통 지수는 급히 내리면 반은 튀어 올라와요. 근데 반이 아니라 이렇게 많이 튀어 올라서 여기를 이 위로 넘겨줬잖아. 그랬으니까 밀리면서 이, 이 파동의 이 비율을 깨지 않으면 다시 retry를 하면서 여기 위를 뚫고 올라가는 순간 요 위로 뚜껑 열어놔야 된다 이거지. 아침에 올린 영상에서 에스피엑스로 왜 주봉을 가지고 그렇게 생각하는지 설명드렸죠. 그리고 이제 또 다른, 다른 한 가지 이렇게 이런 걸 보고 보는 거. 그러니까 한두 가지를 보는 게 아니라 막 되게 여러 가지를 보고 고민을 해요. 차트를 보면서. 고민은 살지, 사실 고민을 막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이렇게 보고 음,
What?
왜 이래 깜짝이야.
Little later.
튀어 올랐구나. 어, 밀렸구나. 지지 받아주면 다시 튀어 올라가겠구나. 그러면 일단 얘는 사, 사칠일 여기를 넘어가야겠구나. 그러면 이거 살려서 여기 찔러줬잖아. 찔러줬으니까 요거, 요거 살려서 전고 갈 수 있겠구나. 그러면 시간상 빨리빨리 움직였잖아. 에이디엑스가 이렇게 위에 있잖아. 아니, 아니 에이디엑스가 밑에 깔렸네. 이제 깔렸구나. 음, 그러면 여기서 무지무지무지하게 진을 빼면서 어, 단타를 못 치게 할 수도 있겠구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근데 스파이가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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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무겁게 눌리는 거 보니까 큐큐큐가 눌리나 봐? 그리고 왜 그랬잖아. 성장주 되게 걱정해서 내가 아니 걔네는 미, 먼저 미리 빼갖고 어 뭐 안 빠진다는 게 아니라 먼저 미리 빼갖고 막 얘네가 더 빠지거나 그러진 않을 거라 그랬잖아. 얘네는 어, 파동을 망가뜨린 지 오래야. <laughs> 얘네는 그냥 망가뜨렸어. 얘네는. 새로 해야 돼. 새로. 얘네는 다 망가뜨렸어요. 망가뜨려서 다시 해야 돼요. 다시 해야 되니까 얘네는 그냥 확인하지 않으면 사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성장주들. 그 덜 빠졌잖아 생각보다. 왜냐면 얘네 여기서 지금 이쯤에서 지키고 있었어야 되는데 여기까지 밀어 내려, 내렸잖아. 다른 애들 요, 여기 버티고 여기 버티는 동안. 이제 또 과매도야. 그럼 얘는 또 반등, 어? 반등할 수 있겠네? 라고 또 생각할 수 있다니까. 요? <laughs>